Cause 야!
더 세게. 더 세게.
아이고.
오! 박수, 박수. 오, 잘했어. 이거 보여줄게요. 아빠 거는 얼마큼 두껍냐면 이거 봐. 이거, 이거 웬만하면 안 깨지는 거야, 이거.
화면에 얇게 보이는 건데 근데 두껍거든요. 그거.
두꺼워.
진짜 나무였습니다.
두꺼워 보여요.
네, 맞아요.
Focus. Confidence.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네.
자, 앉아서 주무시는 거예요?
아, 드라마. 저도 몰랐는데 몰래 몰래 중간에 드라마를 자꾸 보더라고요. 뭐 하는 거야?
아니.
또 대장금?
아니, My Princess.
저도 되게 오래된 건데.
저희 신랑도 너무 좋아했어요.
아, 그래?
김태희 씨 이쁘다고 계속.
둘이 비슷하네.
우리 할 거 많거든요.
아, 그냥 조금만 보고 갈게.
오, 오 분만. 오 분만이요. 오 분만이요.
네.
딱 오 분.
네. 오 분.
딱 오 분.
딱 오 분.
오 분만 보고 나오세요.
네.
짜잔.
뭐야?
이거 뭐예요?
아.
박스. 각자 자기 이름을 써야 돼요.
저도.
네.
진짜?
네.
항상 놀이처럼 하더라고요, 여기는.
아이가 셋이라서 그렇지 않으면 말을 안 들어요.
그러니까. 맞아요, 맞아요. 그럴 거야.
네.
그죠?
다 했다.
자, 이제 준비됐나요? 미션 들을 준비?
네! 네!
아, 네, 네,
자, 보세요. 우리 곧 있으면 어디로 가요?
밖에.
밖에?
맞는 얘기야.
어디로 이사
맞는 얘기야, 맞는 얘기야.
미국.
미국 이사 가죠?
한국 생활 좀 하고 싶은 그 생각 들어갔고 계속 여기 하고 싶었습니다. 연기하려고 그랬는데 갑자기 소식 나왔습니다. 아니, 미국 가서 공부하라고.
음. 아무래도 이제 직업이 군인이거든요.
네. 진급하는 과정에 공부를 하는 과정이 있어요.
아, 공부를. 아, 그렇구나.
일 년 동안 대학원을 가고 이제 그 다음에 저희 목표는 한국에 다시 나오는 건데.
오. 음. 아니, 뭐 나중에 저기 주한미군 사령관으로 올지 누가 알아요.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네, 그래요.
화이팅, 화이팅.
여기다가 버릴 거 아니면 다른 친구들한테 주고 싶은 장난감 여기다 넣어가지고 오세요.
아.
근데 아빠가 이거 필요 없는데.
우리 버릴 거 정말 많거든. 가서 보세요.
애들이 이러면서 이제 자기 물건 좀 정리하고, 예, 좋네.
내가 이거 좋아하는 오빠인데 버릴 거야.
어, 과감하네.
과감하다.
No legs, throw them away. 너 뭐 버리지? 이거? Just I throw away bumblebee.
근데 나중에 후회할 것 같은데.
They want to use a bus. No, it's fine. I'm gonna, I'm gonna play It's in America. Oh, sorry.
아, 그래. 추억이 막 생각나지.
응? 이거 버리는 거야? 이거 왜 버려? 이것도 버려? 누가 버려? 좋은 추억이다. 버리지 마.
심지어 애들이 버린 걸 도로.
다 가지고 들어와요.
왜 못 버린지 아세요? 나중에 또 찾을까 봐 못 버리는
근데 안 찾아요.
버리면 찾는다니까요.
이로 엄마가 버려라 버려라 그러는데 버리라 그러면 이렇게 싸가지고 또 베란다에 갖다 싸놨다가.
다시 갖고 오고. 아.
옳습니다.
네.
맞습니다.
나중에 이제 본인 이름으로 된 박물관을.
거기 뭐 눈이 부셔가지고 어디 들어가겠어? <laughs> 나는 그냥 다 버리는데 웬만하면.
그러세요?
네.
어, 진짜 이해를.
허무해요. 예, 그래서 <laughs> 싸두면 뭐해? <laughs> 그냥 버리는 거야. 예, 그래요. 예. 어우, 얘 많이 버린다.
다 담았어요? 엄마 이제 확인해 볼게요. 우와, 뭐 이렇게 많아? 이거 다 버릴 거예요?
저 다른 유치원으로 별을 보내줄 거예요.
어, 다른 유치원에 보낸다고.
야, 다시 넣어. 내가 필요해. 내가 넣었어.
잠깐만, 잠깐 집중 엄마 봐. 저거 장난감 누구 거였어요?
주먹 건데.
너 왜 주먹 거 버리냐?
너 지금 잠깐만. 다 네 거 장난감 아니잖아. 순신아, 이거 네 거 아닌데?
내 거야. 안 버리면 안 되지.
자기 거만 버리는 거야.
주몽아, 이거 누구 책이야 근데? 순신, 너네는 왜 각자 자기 거 물건을 버려야지 남의 거 물건 가지고 왔어?
자기 거 아니고 남의 걸 다 버리는구나.
어! 이거 아빠 거.
<laughs> 안 돼, 안 돼.
이거 버리면 안 돼.
아빠!
절대로 안 됩니다. 버리면 안 돼요.
이거 버릴 거야?
어, 직접 만든 거 안 되죠.
아빠 반대. 아빠 줘봐.
저거는 애기들 처음 아가 때 놀던 장, 저도 못 버리겠더라고요. 가지고 왔는데.
어, 그런 거 있어요, 저도.
네.
예. 어.
자, 이거 호박도 이제, 이제 우리 이거.
아빠가 버리기 싫어요.
왜요?
나중에 기억하려고.
네 개나 있어. 우리 왜 네 개나 있어? 애는 셋인데요.
나도 있잖아.
이름도 없어.
그러니까 창피했어.
제가 버릴게요.
가위바위보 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세종이 이겼다.
아, 일 대 영, 일 대 영. 아니, 아, 하나 더, 하나 더 해야지.
일 대 영.
하나 더. 가위바위보.
세종이 또 이겼다.
계속 져.
버려야지.
아, 귀엽잖아요, 그거. 그리고 그거 보면 아, 우리 애들은 그 첫 할로윈 얼마나 기쁜데 남들한테 그리고 우리 와이프한테 사소한 거라고 해도 나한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버리기 싫어요.
저게 아버지의 마음이에요.
자, 이제 누구 거 확인해야 돼?
아빠! 아빠 수첩 떨어졌어요.
누구 수첩?
저희 거요.
아빠가 아들 거를.
그러니까 다 남의 거 버리네.
이거는 정리가 아니라 버려야 될 쓰레기를 갖고 온 거예요.
이거 정리요?
버릴게요.
저건 또 이제 엄마가 못 버려요.
그쵸. 그래서 제가 다 주워 담았어요, 다시.
미안하다, 미안하다. 잘못했어. 근데 이사 갈 때는 뭘 먹는지 알아? 짜장면.
음, 맞아, 맞아.
짜장면. 짜장 먹을까?
슈시 짜장면 먹을래?
샐러드 먹을래.
그럼 슈시는 탕수육 짜장면 안 먹을 거야? 정말로? 짜장면, 짜장면.
아, 아빠 갈게. 해, 해. 아, 예, 안녕하십니까. 예.
엄마, 어? 다 봤어.
아, 말도 안 돼. 샐러드 먹으라고.
너 샐러드 먹는다며 갑자기
너 샐러드 먹어.
너무 맛있을 것 같아.
너 샐러드, 샐러드 먹으라. 탕수육 하나만, 하나만 줄게. 하나만.
뭐야, 아빠. 아빠, 한 개 먹으면 싫어.
알겠어.
이제는 먹는 양도 많이 늘었을 것 같은데, 애들이.
많이.
음, 많이 늘었죠.
이거 조금 먹을래요.
아직 기다리세요. 같이 먹어야지.
아이, 배고파. 배고파요. 배고파요.
지금.
항상 저렇게 장난을 많이 쳐요, 우리 브라이언이.
엄마한테 혼나겠다.
같이 먹자 그랬는데.
여기 여기 젓가락.
이거, 이거 아마 마지막이다.
뭐가요?
중국 음식, 배달.
중국 음식? 미국? 아, 배달하는 거?
Mom, is this a glass 탕수육?
아니, 탕수육은 먹을 건데 딜리버리 아저씨가 안 오잖아, 미국에서는. 한국에서만 오잖아.
대리운전도 없고.
그러니까 이거 집에서는 이제 거의 몇 번 못 먹지.
엄마, 계란이랑 밥 먹을래요. 엄마, 짜장면 한 개만.
맛있어요?
근데 애들이 좀 많이 의젓해졌네, 진짜.
진짜.
어.
먹을 때만 조용해요.
아, 먹을 때만 조용해요?
네.
어.
음식이 일단 들어가니까. 엄청 맛있는데? 응. 근데 이거 짜장이 너무 섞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아, 또 뺏어 먹는 거예요?
애기들 것까지.
젓가락질도 되게 잘하세요.
어, 그러니까요.
찍먹이시네요, 탕수육.
찍먹.
짬뽕도 맛있고 탕수육도 맛있고.
저 미련을 못 버리는 게 있죠.
아, 소주 한잔 하는군요. 예.
미국에 가면 이런 거 없어.
어, 생각나서 어떡해요, 미국 가면.
있나?
미국의 소주가 맛은 틀려.
아빠 왜 미국 소주 틀려진 맛이라고 했어요?
왜냐면 이렇게 먹는 거 미국에 없어. 배도 안 되고.
왜요? 엄마, 근데 잠깐만요. 이거 미국에서 만들었을 수 있지. 미국에서 계란도 있고 밥도 있고.
있지, 있는데, 어, 못해서 하는 게 아니라.
전화해서 이렇게 갖다 주는 데 있어, 없어?
없어요. 근데 왜 미국 안 해요?
글쎄. 세종이가 척척 박사니까 그런 걸 하나 만들어서
모든 배를 한 만드는 로봇을 만들겠다. 몇 개나 만들지?
로봇도 만들어줘.
개를 만들 써야겠다.
와, 배달 로봇을 만든대요.
나 너무 바쁘겠네.
가기 전에 한국에서 챙겨가고 싶은 음식 같은 거 있어요?
응. 멸치.
멸치?
아, 멸치 좋아하세요, 또?
부모님 항상 멸치 보냈잖아.
그건 엄마 보내준 거고.
쌈장.
쌈장.
식탁김하고 양념갈비.
뼛속까지 한국인이시다.
소주.
One, two, three,
소주 가지고 챙겨가세요.
엄마, 미국에서 진짜 맛있는 음식 없어.
그치, 한국 게 더 맛있지.
응.
미국 가면 생각날 음식들이 있잖아요.
응.
좋아했던 거.
치맥.
치맥?
한국 야구 보면서 치맥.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잠깐 치맥 못하나?
치킨 살 수 있고 맥주 살 수도 있고.
응.
근데 합쳐도 치맥 안 되는 거야.
또 다른 건 없어요?
미식 치맥. 편의점에서 편의점 앞에 먹을 수 있는 라면. 장어.
장어? 응.
그리고 한국식으로 나오는 장어가 제일 맛있어.
한국식 장어.
엄마, 광명이는 광어, 광.
광어? 주말 광어 먹고 싶어?
I want 광어.
광어?
예, 광어를 좋아해요, 또.
광어요?
아.
회 좋아해요, 아이들이. 가기 전에 먹으려면은 부지런히 움직여야겠는데.
민지는?
닭발.
닭발? 닭발. 미국에는
닭발.
닭발.
닭발이 없지.
닭발은 진짜 없을 것 같은데.
진짜 없을걸. 가져가야 돼.
응?
아니면 닭 키우든지.
<laughs> 아니.
그래, 키우고 바까? 민지 닭발집? 없으면 돈 많이 벌 수 있어. 그러니까 없어서 생기면 돈 많이 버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잘 먹었습니다. Who's winning? Who's winning?
애들은 뭐 한국 학교가 있을 텐데.
한국어 학당.
있어요? 그럼 보내자. 거기서 한국말만 하지. 성공적인 이사를 위하여, 위하여.
짠, 위하여.
건배.
그게 궁금한 게 우리 삼둥이들이 아쉬워하지 않아요? 떠나는 거?
지금은 안 가고 싶다고 하죠. 근데 이제 한국에 적응됐고 친구들도 생기고
어. 음. 여자친구 어떡해.
순신이가 그것 때문에 제일 먼저 고민이 돼서 엄마 가기 싫다고 결혼을 해야 되는데 <laughs> 가면 어떻게 결혼을
음. 어머, 어떡하면 좋아.
마음이 무겁겠네.
하냐고 힘들어해요, 애들이.
어.
<laughs> 두 번째 미션.
뭔데요?
준비됐습니까?
네.
이번에는 꼭 가지고 가고 싶은 거 딱 세 가지만. 세 가지.
요거는 이제 고민이 많이 되겠는데.
네. 자, 시작!
세 개만.
Not the free chocolate bear. Here you go. Mommy, 엄마.
돼요?
그런데 네 개만 골라면 안 돼요?
세 가지만 골라야 되는데.
우리 생일 되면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있어요?
너네 열아홉 살 생일이 되면 너네 맘대로 할 수 있어.
궁금하다, 뭐 골랐는지.
세 개도 양이 많아요.
자, 누구 거 먼저 검사할까요?
저요!
헉! 그치? 아, 엄마 그룹으로 하라 그랬지? 곰들 이거 다 그룹 하나야? 이 인형들 왜 가지고 가야 돼?
저 달령이요.
이거 듀플로 이거 다 가방에 넣을 수 있어요?
네. Can you give me a free chocolate bears?
블록 너무 많다. 무겁겠다, 얘.
블럭 다.
<laughs>
주몽이는 뭐 가지고 가고 싶은 거 뭐예요? 보여주세요.
책들 먼저.
네.
와.
하나, 둘.
이건 왜 가지고 가고 싶은데?
너무 재밌는 책.
배달 책자예요.
이거는 재미없잖아.
이거 왜 재밌어?
이제 인형들 차례. 하나, 둘.
주몽이 지금 제일 많이 골랐는데?
알았어. 이거만 할게.
어떤 거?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나, 둘, 셋. 이거 왜 가지고 갈 거야?
이거는 칠리 몽키, 이거는 바스키.
근데 이거, 이건 왜 가지고 갈 건데?
사. 먼저 엉덩이
뭐야?
네네네네네.
누구 남았지?
아빠.
아빠 거 볼까?
제가, 제가 가져올게요.
이거는 뭐야?
빵고.
스팽글이야? 예전에 민속촌에서 했었는데.
세 개는 왜 챙겼어요?
한국적인 것.
어.
아우.
예전에 민속촌에서 했었는데. 이거 뭐야?
기억하지 않아요.
기억하지 않아요? 어떻게 하는 거였어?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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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비나비나 이렇게 다.
그런 거 아니야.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순신 보여줘. 그렇지!
어, 그래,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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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거 뭐야? 근데 이거 뭔지 이름 기억 못해? 제기!
책이.
그렇지! 어떻게?
요거요.
어! 어! 꼬리!
꼬리.
예! 이거 뭔지 아는 사람?
윷놀이.
아, 애들하고 놀 걸 가져가시는구나.
주몽이 다음에 세종이, 그 다음 아빠 다음에 순신이 그렇게 가는 거야.
미국에서는 한국을 잘 기억할 수 있도록 잘 다시 오도록 하고 싶죠.
그래서 한국이 기억될 수 있는 물건들만 챙기셨군요.
그러니까.
음.
대단하신 분이야, 정말. 예.
한 칸.
한 칸!
어,
어, 손!
개나 봐, 개.
지금 손으로 이렇게 했잖아.
아, 아니지.
손으로 이렇게.
그냥 이거 복잡해서 그래 보여줬잖아.
아니야, 나는 심판이. 아니야.
개.
One, two. 멍멍이, 멍멍.
멍멍이 벌써 네가 너 남. 어, 이거 잠깐만.
근데 네 개.
아니야, 이거 다섯 칸 세지 맞아.
다섯 칸.
칸. 이것도 다섯 칸 뭐야?
그럼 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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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잖아, 뭐.
종이 한 번 더 던질 수 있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출발.
오!
또 이거 뭐야?
예, 선수는 아주. 어.
주몽이 잘했네. 너무 재밌다.
어, 주먹 때문에 이길 거야.
다섯 칸.
다섯 칸. 다섯 칸. 칸. 와! 아, 아, 아니다.
뭐! 아니구나. 그럼 덜?
백도 있나요?
아, 백도는 뺐어요. 너무 아이들한테 어려워서.
애들 또 울고불고 난리나, 백도 하면.
백도.
예.
아, 잠깐만.
오!
순신아!
낙이다, 낙.
다, 어.
낙. 낙.
카페트 밖으로 나가면은 안 된대.
엄마 순신 두 개.
두 개야?
어.
근데 너무 많이 던져가지고 밖으로 나가면 안 돼.
음.
세 명?
걸, 걸. 세개 걸.
난 여기 왔어요.
그러니까 주먹이 이겼다. 여기 했던 거 미국에서도 하려고요. 한국 했던 게임 미국에서 하면 아직도 애들은 한국에 대해서 생각하고 집안에서도 한국말 하게 되고 한국과 우리 관계 계속 유지하도록 그렇게 하려고요.
음, 아, 훌륭하세요.
얘들아, 이거 뭔지 알아?
아, 화투, 화투.
화투가 뭐야?
여기 이렇게 여기 맞추는 거예요.
어, 맞는 얘기예요.
맞아요. 같은 그림 맞추는
예.
비슷한 거 찾아.
거야.
봐봐. 이거 또, 똑같잖아.
이거 에어 비싸요.
이거, 이거, 이거. 오, 그래, 그래. 이거 거와 비슷해.
옛날에 이제 화투를 많이 쳤는데.
이거 비슷해.
예.
네 개씩 맞추는 거야. 자, 일단 맞춰봐.
엄마 비 어디 있는지 몰라.
비도 알아요? <laughs> 비?
어, 제가 가르, 가르쳐줬어요. 우산 들고 있어서 얘는 비야.
어, 애들이 이제 습성이 빨라요.
엄마 비,
예.
비, 비. 다 비야.
어, 이건 뭐라고?
자, 또.
아, 똥!
기억 잘하네.
에이 냄새.
이거는 뭐야? 엄마가 이거를 깔아줄게. 자, 똑같은 그림 빨리빨리 맞춰봐, 그럼. 이거 같은 거 있어, 없어? 없지? 여기다 놓을게, 엄마가 없으면.
아니 저 여기 있잖아.
어, 초도하네.
아니야, 그거 아니야.
많이 하네, 애들이.
아니, 어떻게 알지?
아, 너무 웃긴다.
재미있다. 이제
옛날에 애들 없을 때 쳤었는데 기억 하나도 안 나요?
그거 몇 년 전이었고 애 일어난 후에는 기억하는 거 없어, 거의.
가르쳐줄게.
그거 동 아닌가?
맞아, 여기.
거기야.
자, 이렇게.
어, 그치? 어, 이제 알 것 같아.
이제 알겠어?
아니
나한테, 나한테 하나 줘. 제가 알아맞힐게. 잠깐 아빠 생각에는 여기다. 그치?
아빠 아니야, 여, 여기 네 개잖아.
이것도 여기다.
여기 너무 이거 아니야.
뭘 몇 개, 어, 벌, 거! 그치, 역시 세종이. 타짜 봤다면서.
잠깐만. 아, 다 또 봐야 돼.
근데 한 일주일만 연습하면 애들이 더 잘할 것 같은데, 아빠보다.
저보다 그 그림 잘 구별할 수 있고 그림 봐도 다 똑같아.
응. 그러니까. 보이, 보, 근데 이거 보이긴 보여? 보이, 안 보이지?
아.
돋보기 쓰고 해야 돼.
안경 필요해.
진짜 슬퍼는 게임이다.
잠깐 슬픈 게임.
슬픈 게임이래.
아빠가 안 보이고 본인이 이길 수가 없어서 슬픈 게임이에요. 자, 쓰레기 버리러 갈 거야.
아,
이리 와봐. Come. 야, 이거 다 재활용하는 뭐 종이 가든가.
다 전부 다? 우리 거?
어, 그래. 거기 넣어봐. 이것도.
이거 플라스틱?
여기야, 여기. 뭐 플라스틱인가 종인가?
종이.
오, 잘한다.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밖에 나왔으니까 우리 밖에 좀 한 바퀴 돌아볼까?
라라라라 시원해.
아니, 뭐야?
태권도복 입은 동네 형이요.
아. 특이하게 생겼다, 근데 도복이.
어어어.
태권도!
태권도? 헉, 너네 해본 적 있어 없어?
What? 있어! 배웠어! 야!
배웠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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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근데 저 형아들처럼, 형아처럼 진짜로 해보고 싶어?
네! 네!
세종 태권도 할래? 배울래?
좋아요.
좋아요? 태권도 배워볼까?
네! 우와! 어미 가르쳐 태권도!
그만, 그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발차기 준비. 스트레치 킥. 하나, 둘, 셋.
오.
하고 싶어.
하고 싶어?
Attention, 바.
우리 잘해요.
자, 이제 끝났나 봐. 다들 집에 간다.
우리는 can I do it?
네, 정리.
Are you gonna do it?
안녕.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이거 이쁘네.
안녕하세요.
<laughs> 이름이 뭐예요?
순신, 주몽, 세종.
태권도 해본 적 있어요?
아니요. 아니요.
애들이 태권도를 되게 배우고 싶어 해요.
오늘 태권도 한번 해볼까요?
네. 네.
아, 목소리가 안 들리는데요?
네.
오케이. 그럼 한번 해보자. <laughs>
오, 멋있다.
어, 사진 한번 찍어야 되겠다. 어.
아.
애들도 엄청 좋아하네.
진짜 멋지다. 어? 오!
와, 아버지도.
어.
이야, 멋있어요.
잘 어울리는데?
우리 준비 운동을 해야지 다치지 않겠죠, 그죠? 웜업 한번 준비 운동 한번 해볼게요. 자, 무릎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그렇지. 크게. 어. 자, 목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앞으로 숙여줍니다.
어, 유연해.
하나, 둘, 어,
확실히 유연해, 애들이.
제일 뻣뻣하신 분.
셋, 넷, 다섯.
<laughs>
아니 진짜?
아,
저거밖에 안 되신다고요?
절대 안 돼요.
저희 다예요?
어, 안 돼요.
자, 발 벌리세요. 옆으로 발 벌려. 손 이렇게 해서 발가락을 두 손 한번 대봐.
야, 애들은 정말 진짜.
아빠는 다리가 너무 길은가 봐.
너무 길어요.
Long, long leg. Long 다리야, 롱 다리.
아하.
사모님 살살 해주세요.
특히 뻣뻣하구나.
하나,
진짜 아직도 아파요. 아직도 아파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제 태권도 주먹을 이제 쥐는 맛을 배울 거예요. 자, 손가락을 김밥, 김밥 알아요? 김밥? 응, 김밥처럼 이렇게 말아봐, 끝에. 손 크로스하고. 빨리 둘.
오, 잘하는데?
저기. 그렇지, 발 좀 더 벌리고. 쭉 뻗어봐. 하나.
하나.
안 쓰는 주먹은 항상 여기 벨트에 있어야 돼요. 하나. 안 들려요.
오우, 잘하네.
아우, 잘하고 배워야겠다, 얘네들은. 어.
열. 오, 목소리 백 점이에요. 발차기는 어떻게 할까?
이렇게요.
어떻게 해? 다시 보여줘봐.
이렇게요.
일 등.
누가 일 등?
누가? 선생님 일 등이지.
아빠는 이제 앞으로 먼저 아빠. 자, 발차기 준비. 하나. 앗 해야죠. 둘. 셋.
아버님 소리 안 들려요. 귀
넷. 쑥스러워서 아빠. 봤지, 아빠 봤지? 멋있어요, 안 멋있어요?
안 멋있어요.
멋있어요, 안 멋있어요?
안 멋있지?
자, 하나. 하! 하! 네, 좋아요. 둘. 하! 하! 네, 아빠 하나 바꿔, 바꿔야 될 거는 발 안쪽이 아니라 발 등으로. 발 등으로. 하! 하! 좋습니다. 바로.
와, 멋지다.
어, 주먹이 일어서. 앞차기 뒤에 발, 이 발로 하는 거예요.
조금 아픈데.
이거는 하나도 안 만져봐. 아플 것 같아, 안 아플 것 같아?
이렇게 세게 하면 아파.
안 아파.
아우, 귀여워.
하나.
어우, 세게 차네요. 예.
오, 잘한다.
소리 크게. 소리 야.
하나. 그렇지. 손 올리고. 둘. 오, 발 바꿔.
음, 어떻게 하는지 모르는데 이거.
자, 아! 이렇게 해야지, 그지? 아! 아니, 다시 발 바꿔. 그렇지.
어, 그래.
이쪽 발로 차는 거예요. 하나. 주몽아, 반대 봐봐. 손 이렇게 하고 차면 멋있어, 안 멋있어?
멋있어.
이게 멋있어?
멋있어.
이렇게, 이렇게 차.
손을 이렇게 해야지, 그지?
다 제가 생각이 있는 거예요. 어.
그지? 하나. 둘.
귀여워.
셋.
아, 연타로 잘 차네.
아니, 카운트 안 했는데. 하나. 둘.
셋.
아! 아!
오케이, 잘했어요.
어, 쟤는 보니까 앉아있는 자세도
차렷.
와, 지금 완전히.
그렇고.
저는 안 했는데요.
순신이 하고 싶어요?
어, 진지해.
이만큼. 어, 나오세요, 순신이. 어우, 야. 순신이 마지막 박수 쳐주세요. 잘했다고, 잘해라고 열심히.
존댓말 써가지고, 어.
순신아, 기합 소리 크게 할 수 있죠?
네.
어떻게 해?
야, 제대로다.
제일 제대로네요.
이만큼 할 수 있어요? 한번 해봐. 하나, 둘, 셋. 사부님, 순신이는 좀 더 올려, 높이 올려도 될 것 같은데요? 네.
오.
넷.
오, 제일 잘하네.
순신 더 높이 할 수 있어요? 어?
뭐?
더 높이 할 수 있어요?
어.
What? <laughs>
발 바꿔줄게. 자, 하나. 와, 둘, 셋.
쟤는 좀 난이도가 있네.
야.
바로 잘했습니다. 차렷 경례. 어, 순신
오.
오, 잘했다.
잘했어요. 하이파이. 잘했어요. 들어가서 박수. 자, 우리 이번에는 이제 마지막 격파하는 시간인데요.
더? 다? 진짜?
나무, 진짜 나무를 부시는 거야. 할 수 있는 사람 손!
순신이가요. 지금 더 세요, 저보다요.
순신이가 더 세요?
네.
어.
아, 순신이가 저보다 더 세요.
주몽이는?
저 저보다 더 세요.
야, 이럴 땐 또 양보를 잘하네. 이럴 땐 양보를 잘해.
자, 순신이 일어서.
해! 원!
와! 잘했어.
어, 와, 첫날에 저렇게 잘해요.
어, 깰 수 있을 것 같아.
예.
너무 딱딱한
음.
너무 딱딱하지만 이 주먹이 더 세요.
생겼는데. Focus, confidence, 야!
더 세게?
오!
더 세게! 더 세게.
아이고.
오!
와! 박수, 박수. 오, 잘했어. 이거는 관장님이 기념으로 줄게요.
이사 가야 되는데.
다음 주몽이가 할까? 세빈이가 할까?
짐이 또 늘었어요.
세빈이 먼저 할래? 다시. 격파 시작!
Confidence,
다시. 격파 시작!
confidence, 야!
와!
오, 한 방에.
한 방에!
Confidence, 하야!
와! 자, 차렷! 경례. 아빠, 아빠 차례.
어?
아빠처럼.
픽 한번 보여줄게요.
오케이,
아빠 거는 얼만큼 두껍냐면 이거 봐. 이거, 이거 웬만하면 안 깨지는 거야, 이거.
화면에 얇게 보이는 건데 근데 두껍거든요, 그거.
저, 저 두꺼워. 저거
아, 두꺼워
진짜
쉽지 않아.
보여요.
나무였습니다.
두꺼워 보여요.
쉽지 않아. 네, 맞아요.
예. Focus, confidence.
우와!
우와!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예.
왜 피서가?
전체 일어서! 어, 네. 경례! 어, 잘했어요.
아우, 너무 귀엽다.
박수!
태권도 하고 싶어요. 태권도!